없어. 널 잘라낼수록.
안녕하십니까, 익산 시민 여러분. 도서출판 중원문화 황세연 사장입니다. 요즘 각종 TV나 언론을 보면 노태우 전 대통령의 딸인 노소영 씨가 SK의 최태원 회장에게 이혼 소송을 당해가지고 오히려 그 반대로 1조 4천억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다는 뉴스를 보고 모든 국민들이 아마 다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에 보면은 노태우가 비자금을 만들어 가지고 바로 SK에 대어줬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전두환이나 전두환 아들이 가지고 있는 현재 돈도 전부 전두환의 비자금이었을 것이고, 또 노태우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돈도 모두 다 비자금이었던 것입니다. 이 비자금은 바로 우리 국민의 피입니다. 노동자들이 번 돈이고 또 대통령이 특혜를 줘가지고 SK는 발전한 것입니다. 그만큼 대통령의 입김이 셌던 시대이고 노태우 독재자의 입김이 셌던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은 노소영 씨가 마치 돈을 번 것처럼, 노태우 씨가 마치 돈을 번 것처럼 국민의 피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위하여 지금까지 1235명이 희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누구 시신인지도 모르는 400여 시신이 현재 5.18 묘역에 무명의 이름으로 묻혀 있습니다. 이건 공식적인 통계이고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는가를 볼 수 있는 한 대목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독재자의 딸이 SK 회장에게 이혼 소송을 당해가지고 1조 4천억을 받는다는 것이 마치 까짓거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드러난 것은 대통령이 특혜를 줘가지고 분명히 돈을 벌었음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저도 지금 출판사를 하고 있지만 저에게 당시에 대통령이 너희 출판사 책을 어디 어디다 팔아라, 군납을 해라 했다면 저도 돈을 수백억을 벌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독재시대의 대통령의 힘은 막강했습니다. 그 대통령의 힘을 이용해갖고 돈을 번 SK 회장은 설사 이 재판이 지든 이기든 분명히 대통령의 비자금에 의해서 더러운 돈에 의해서 부를 형성한 것이기 때문에 국고로 환수돼야 된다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아마도 많은 국민들이 제 말에 동의할 것입니다. 이 돈은 분명히 부정한 돈이고 대통령이 대통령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수천억 원을 비자금을 모아가지고 그중에 남은 돈을 SK에 투자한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힘을 이용하여 결혼이 이루어진 것이고 대통령이라는 막강한 힘을 이용해가지고 SK는 돈을 벌었고 또 노선영 씨도 그리로 결혼도 한 것입니다. 역시 전두환 아들들도 지금 수천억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과연 이 사람들이 노동을 해서 번 돈입니까? 아니면 기업을 해서 번 돈입니까? 아버지의 비자금을 가지고 현재 엄청난 돈을, 전두환이라는 아버지의 비자금을 가지고 엄청난 돈을 지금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TV를 보니까 12.12 쿠데타의 주역이었던 정호영의 재산이 무려 2천억이 된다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전 재산의 70%는 친일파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전 재산의 15%는 군부 독재자 후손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비정상으로 흘러가고 있는 대한민국, 뭔가 올바르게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은 민주유공자법 하나 통과시키지 않고 모두 다 거부권을 행사해버렸습니다. 채상병 특검도 거부권을 행사했고 민주유공자법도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과연 친일파들을 도와줘서, 과연 군부독재의 후손들을 도와줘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얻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민주유공자법 하나 통과시키는 것이 그렇게도 나쁜 일이단 말입니까? 그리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한 소리가 민주유공자에 대한 적절한 대우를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적절한 대우는커녕 국회에서 이미 통과된 민주유공자법을 국민의힘과 협의하지 않았던 이유를 들어가지고 거부권을 행사해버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뭔가 착하게 산 사람들이 이익을 보는 그런 나라가 정직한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나쁜 짓을 한 사람들은 잘 살고 정직하게 산 사람들은 못 사는 뭔가 불균등한 대한민국은 반드시 시정돼야 될 나라입니다. 전두환이와 노태우가 얼마나 많은 비자금을 지금도 모아놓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독립유공자 후손들과 민주유공자들은 지금 무지무지하게 가난에 허덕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 또한 5.18 당시에 부상당한 것 때문에 지금도 고생하고 있고, 또한 60항쟁 당시에 부상당했던 제 몸이 아직도 성치 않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저와 같이 고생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차라리 이렇게 늙어가느니 죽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건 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민주화 운동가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연금도 없습니다.
커다란 혜택도 없습니다. 민주유공자법 하나 통과시켜달라고 하니까 그걸 갖다가 민주당은 4년을 끌어서 통과시켜가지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게 만들었고, 또 대통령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하루 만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노소영의 이혼재판을 보십시오. 얼마나 군부독재가 살벌했던 걸 알 수 있고 얼마나 군부독재가 나쁜 짓을 많이 했는가를 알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혼소송에 대한 대가가 1조 4천억이면 대관절 민주화운동하다가 죽어간 사람들에게는 얼마를 주어야 된단 말입니까? 그런데 단돈 몇천만 원 주어놓고 마치 큰 돈을 준 것처럼 생색을 내고 있습니다. 보상을 받은 돈은 200만 원에서 100만 원, 1000만 원, 500만 원, 몇천만 원. 민주화운동으로 해서 사망한 사람이 겨우 1억을 받았습니다. 그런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우리는 쉬지 않고 모든 부분에서 또다시 민주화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당 민주화와 정치 민주화를 하고 있고, 또 한편에서는 노동운동을 하고 있고 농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부분에서 열악하게 살고 있는 이분들에게 아직도 많은 부분에서 민주화되지 못한 부분을 위하여 민주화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다는 사실을 국민 여러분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민주화 운동가들은 정말 너무 가난하게 삽니다. 독립운동가 후손들도 너무 힘들게 삽니다. 또 6.25 때라든지 월남전 때 다친 사람이나 돌아가신 분들 자손들은 정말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말만 독립유공자고 말만 상이유공자고 말만 민주유공자지 실제로 그 생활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친일파 후손들이라든지 독재자 후손들은 무척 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래도 우리는 조국을 위해서 싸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래도 민주화운동을 계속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독립유공자 후손들이나 상이공장 후손들이나 민주화운동가 후손들이나 당사자들이 엄청나게 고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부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도시출판 중원문화 황세연 사장이었습니다.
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간대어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